안녕 팡구의 오늘 키울 디지몬은 가오몬. 네, 오늘 키울 디지몬은 디지몬 세이버즈의 주인공 중 하나 가오몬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이 토마 H 놀슈타인의 파트너 디지몬이죠. 이 가오몬이 이 토마를 마스터라고 부르는데 이 토마가 미친놈입니다. 지금 열네 살인데 무려 열세 살에 대학을 졸업하고, 어, 뭐야 방금 누가 말했니?
네, 마스터. 마스터, 주변이 수상합니다.
가오몬 너였구나. 아무튼 열세 살에 대학 졸업하고 무려 오스트리아인가? 거기 귀족 출신이에요.
네, 마스터.
그래서 막 저택에 살고 집에 메이드도 막 많고 집사도 있고 미친 부자입니다. 아무튼 건우랑 유진이랑 같은 다트의 대원이죠. 그리고 이 성장기 가오몬, 놀랍게도 에테몬의 부하인 가지몬의 아종 디지몬입니다. 그냥 딱 봐도 그냥 푸른 개죠? 그냥 애완동물로 삼아도 될 정도로. 그리고 얘가 토마 동생이 진짜 개같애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그게 좀 짤로 떠돈 적이 있죠. 진짜 개같애. 약간 지금 보니까 포켓몬 그 소드실드 전설 포켓몬 닮았다?
네, 마스터. 우연? 그건 준비가 철저하지 못한 자의 변명일 뿐이지.
<laughs> 개재수 없네 그냥 천재라고. 암튼 권투 글러브 끼고 이족보행하는 강아지 디지몬이죠. 이 디지몬 세이버즈에서 파트너 디지몬은 따로 얻을 수 없어서 이 계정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키워볼까요? 어, 평타는 완전 권투죠. 펀치 펀치. 아, 라이트 라이트 잽 어퍼. 야, 백스핀 블로우까지 아주 잘 배웠구만. 일 번 스킬 폭풍 주먹. 주먹으로 연타 공격을 합니다. 평타잖아. 이야, 효과음 뒤지는구만. 야, 아무래도 디지몬 마스터즈 초창기 때부터 그냥 출시 때부터 만들었던 디지몬이기 때문에 역시 이펙트는 옛날 냄새가 많이 나네요.
엽! 가오러시!
가, 가오러시! 아니 폭풍 주, 주먹인데 왜 가오러시야? 잠만, 이름 바꾸는 거 있지 않나? 언어, 한국어 번역, 폭풍 주먹 그대로네? 이번 스킬 더블 백핸드, 몸을 회전시켜 공격합니다. 와우! 바바리안이요? Whirlwind 돌죠? 근데 평타가 제일 세 보인다 어째 그냥. One, two, three, four! 가오주먹! 이번 스킬은 뭐 대사 안 치니? 대사를 칠 때가 있고 안 칠 때가 있네요.
더블 백핸드!
오! 더블 백핸드! 이건 제대로 나오네요. 자, 삼 번 스킬도 있습니다. 삼 번 스킬 회전 주먹. 점프해서 몸을 둥글게 말아 공격합니다. 이게, 이게 주먹이니? 가오모나 뒤질래? 회전 주먹! 아, 주먹이 아니잖아 이거. 아구몬 몸 둥, 둥글게 말아서 테일이가 찬 거랑 똑같잖아. 자, 아무튼 성수기로 진화해볼까요?
가오몬 진화! 가오가몬!
오, 뭐야, 음성 남아있잖아. 가오가몬. 야, 가오몬이 진화한 가오가몬입니다. 누가 봐도 파피몬 포지션을 노리고 만든 것 같죠? 이족 보행하던 파란색에서 사족 보행하는 늑대로 그냥 대형견이 돼버렸습니다. 지, 지금 보니까 더 소드실드가 됐네 이거. 이 권투 글러브를 끼고 있었는데 발톱 때문에 어, 그래, 그래, 그래.
마스터는 제가 보호하겠습니다.
권투 글러브가 발톱 때문에 찢어져서 발톱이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공격할 때는 곰처럼 서가지고 공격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무늬는 아주 이뻐. 엉덩이.
우연?
<laughs> 아, 뭐야. 너, 너 이 자식 확실한 수컷이구나.
뿐이지.
그리고 뭐 이상한 손 같은 머플러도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 아종으로는 놀랍게도 블랙 가오가몬이라고 있는데 그거 왜 만든지 모르겠다. 뭐 어디 나온 적은 없는 걸로 압니다. 머리를 살짝 빻았어.
우연?
마스터는 제가 보호하겠습니다.
그건 준비가 철저하지 못.
아니, 한, 한 명씩 말해줄래? <laughs> 얘, 얘 걷는 폼 왜 이래? 아니, 하체가 좀 많이 부실한데요? 바솔로뮤 쿠마인데? 일단 평타부터. 오오오오! 어, 할키고, 할키고, 깨물고. 아주 시끄럽게 노는구만. 자, 일 번 스킬 리본 바운드. 리본을 앞으로 내밀어서 적을 공격합니다. 어, 이건 또 효과음이 없네? 아니, 효과음이래. 음성이 없네?
리본 바운드!
라고 하자마자 말해버리죠? 야, 확실히 이 세이버즈 파트너 디지몬들이 이래서 좋아. 이 성우, <laughs> 그 디지몬 마스터즈가 세이버즈 기반으로 나온 게임이다 보니까 이 성우가 다 있는 게 아주 마음에 드네요.
리본 바운드!
자, 이 번 스킬 Spiral Blow. 입에서 회오리를 발사해서 적을 공격합니다. 회오리를 입에서?
스파이럴 블로우!
오! 아! 오, 막 배를 부들부들 떠는데 복식호흡인가? 뒷다, <laughs> 뒷다리를 떠는 거였구나. 암튼 <laughs> 뒷모습이 참 옹졸해. 자, 아무튼 퀘스트 완료하고 넘어갑시다. 자, 코스튬 좀 꼈습니다. 토마 멋있어졌죠? 자, 그럼 한 번 더 진화해볼까?
가오가몬 진화! 마하 가오가몬!
야, 마하 가오가몬. 가오가몬이 이족보행 형태가 된 완전체 디지몬입니다. 행복한 선글라스를 끼고 있죠? 근데 선글라스를 낀 거냐, 이마에 걸친 거냐? 걸친 거 같네. 자, 의미 없...
아무래도 제가 나서야겠군요.
어, 그, 그, 그래, 그래. 자세히 보면은, 야, 이, 이거, 이 출시한지 디마 초창기 때부터 있었으니까 굉장히 오래됐을 건데, 여기 뚫려있는 부분이 있었네요? 대놓고 뚫려있네. 암튼, 몸뚱아리에 챔피언 벨트를 둘렀고, 점프슈트에다가 허리띠도 가, 가면라이더 팬이니? 그리고 겉모습이 많이 변했습니다. 뭐 장갑에 뒤에는 제트팩이 생기고, 주먹도 뭔가 인피니티 건틀릿을 끼고 있네요. 마블 이거 베꼈나? 는 마블이 먼저 나왔구요. 아무튼 달리는 폼. 야, 딱 봐도 좀 많이 달려본 폼이 느껴져요. 너 워가루몬 느낌의 포지션인데 얘는 사이보그형 디지몬입니다. 놀랍게도. 다리도 이거 뭐 낀 게 아니라 다리도 기계형이고, 그 꼬리가 사라졌죠. 이게 꼬린 줄 알았는데
우연? 그건 준비가 철저하지 못한 자의 변명일 뿐이지.
아무래도 제가 나서야겠군요.
말 진짜 많네. 꼬린 줄 알았는데 파란 벨트고요 이거. 그리고 야씨, 이 알통에다가 뭐 맨 거 근육맨 상징이지. 겨드랑이 딱 뚫려있고. 이거 무슨 마크일까? 제트팩 두고 왜 <laughs> 걸어다니냐? 일단 평타부터 봅시다. 오!
야, 굉장히 화려하게 싸우죠? One, two. 야, 리액션 대신해주네. 자, 일 번 스킬 주먹 강타.
아무래도
빠르게 적에게 접근하여 펀치로 강타합니다. 이거 가오몬 때 기술 아니냐?
위닝 너클!
나니? 야, 오른팔에 기 모았다가 강공격! 한 방에 그냥 죽방 날려버리죠. 위닝 펀치라고? 여긴 주먹 강타인데? 뭔가 오른팔에 코난 신발 마냥 기능이 있나봐요. 이 기계팔이다 보니까
위닝 너클!
위닝 너클! 뭔가 더 세게 때리는 기능이 있나? 자, 이번 스킬은 하울링 캐논. 입을 벌려서 광선을 적에게 발사합니다. 에? 광, 광선? 야, 진짜 옛날 이펙트다. 아무튼 그냥 약간 늑대 울음소리 난 다음에 어, 공기팡하네요? 이, 이게 훨씬 찰지다. 위닝 너클 미쳤다. 잠깐만, 맞는 소리 뭐야? <laughs> 으악! 신음소리도 있네. 잠깐만, 권투할 때 폼이 이게 맞나? 내 얕은 지식으로는 저, 저 주먹 붙이는 거를 왼, 왼손을 올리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잽하기도 편하고 상대 라이트로부터 보호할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사실. 네일 아트 했니? 이 자식이 자꾸 때려! 자, 그럼 대망의 궁극체를 한번 봅시다.
마하가오가몬 진화! 미라쥬가오가몬!
자는 아무도 없겠군.
<laughs> 아니, 왜, 왜 이렇게 대사를 스킵해? 자, 아무튼 가오몬의 궁극체 형태 마하가 아니라 미라쥬 가오가몬입니다. 갑옷을 전신에 두르고 클로가 생기고 뭔가 굉장히 합체 로봇 같은 느낌의 얼굴이 됐죠? 어딜 쳐다보고 있는 거니? 완벽한 파란색이 됐고 망토가 생겼습니다. 가오가 충만해졌네요. 놀랍게도 이 갑옷이 디지털월드에서 가장 단단한 금속인 크롬 디지조이드로 이루어져 있고요. 또 얘가 스피드가 빠르다는 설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댕댕이의 코를 보면 디지털 해저드 마크가 있어요. 이게 디지털월드를 멸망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지녔다는 그런 마크인데, 얘가 좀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 디지털 해저드가 듀크몬한테도 있잖아요. 근데 얘 색깔 보면은 듀크몬이랑 완전 반대로 돼 있고 외형도 약간 듀크몬의 느낌이 난단 말이야.
우연?
그래서 좀 얘도 로얄 나이츠로 만들려나?
그건 준비가 철저하지 못한 자의 변명일 뿐이지.
라는 움직임이 있었다라고 추측이 되는데, 마침 디지몬 세이버즈에서 로얄 나이츠 애들 나오기도 하고, 근데 이 디지털 해저드가 왜 달렸는지 뭐 나온 건 따로 없습니다. 얘가 그렇게 막 설정상 센 걸로 나오지도 않고. 일단 평타부터 봅시다.
제압!
아, 클로로 싹싹 빼고 끌어안기. 근데 날 부분이 이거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이 날 아니야? 아, 아, 아닌가? <laughs> 할퀴고 할퀴고 찌르고 어 내려치고. 야, 끌어안는 건 좀 별로다. 어, 이건 좀 이쁜데 공속이 상당히 느리네요. 자, 일 번 스킬 보름달 발사. 적에게 가까이 가서 손의 칼날로 벱니다. 왜 보름달 발사야 근데? <laughs> 아니, 왜 보름달 발사냐고. 아, 초승달 세 개로 배, 베는데 왜 보름달 발사인데?
어, 상당히 그 시기에요. 아무튼 얘가 늑대, 늑대인간 느낌이라 이 달과 연관된 컨셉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기술에 보름달 발사가 있는 건데, 어, 모, 모션이랑은 안 어울린다. 자, 아무튼 이 번 스킬 초승달 미라쥬. 팔을 교차시켜 손의 칼날로 적을 벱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상관인데 달이랑. 오? 오? 아니 뭘 날리는데요? 초승달이야 저게? 야, 초승달 미라쥬!
게일크로!
어 뭐야? 어? 보름달 발사가 아니었어 방금. 뭐 뭐라 뭐라 그런 거니?
게일크로!
개, 개, 게이크로? 아, 게일클로군요. 게일클로. 아하, 깜짝 놀랐네. 동, 동성의 손톱인 줄. 자, 아무튼 삼 번 스킬 보름달 블래스터. 가슴에서 강한 광선을 발사합니다. 오! 요, 요, 여기서 나가는 거겠죠? 어우, 야, 입 벌어지네. 지금 보니까 스킬 쓸 때 보름달 블래스터! 앙. <laughs> 안은 텅 비었어요. 요즘 나왔으면 좀 멋있는 광선으로 나왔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옛날 거라 별로네요. 하지만 이 미라쥬가오몬 궁극체까지만 있는 게 아니라 각성 모드, 버스트 모드가 있죠. 바로 퀘스트를 하러 가볼까요? 반초리 어머님! 궁극체를 위한 최종 도전! 디지몬 엑스티... 어? 또 있니? 너구나. 얜 진짜 못생겼다. 삼 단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네. 죽으렴. 좋아. 드디어 Evolution Limit. 아, 이거구나. 각성 모드 관련 진화 Evolution Limit 드디어 완료했네요.
미라쥬 가오가몬 진화!
오! 아니 뭐야? 나니? 아니 갑자기 흔들리면서 진화하면 어떡해. 제대로 못 봤네. 다시. 진짜 개같애.
미라쥬 가오가몬 진화! 이제 날 상대할 자
야, 미라쥬가오몬 각성 모드. 크으, 확실하게 이 달의 힘이 겉에 드러나게 느껴지고 아주 풍성충이 됐죠. 어깨에 무슨 노란색 겟앰프드 악셀 마냥 올라왔고, 무기로는 초승달과 보름달이 달려있는 철퇴 같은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 무기는 혹성급 고에너지라네요. 그래서 디지털 해저드가 있나? 이 아마겟돈 운석, 이게 행성 파괴급 위력인 거잖아. 그래서 있나? 그런 걸지도. 아무튼 성숙기, 아 뭐야, 옛날부터 달려있던 꼬리가 이제 머리 쪽으로 왔고 색깔은 좀 더 진해지고 인상이 훨씬 싸나워졌습니다. 뿔도 달렸네요. 우리 디지몬 세이버즈에서 로얄 나이츠인 로드나이트몬을 이긴 디지몬입니다. 자, 그럼 평타부터 볼까? 이 디지몬 딸이들 왜 이렇게 힘겹게 휘두르지? 심지어, 심지어 안 아파 보이네요? 얍! 얍! 어, 뭔가 철퇴가 쇠사슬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뭔가 데이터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세게 때리는 것 같지 않고 타격감도 별로고, 어, 옛날, 옛날 게임이라 그렇겠죠? 자, 일 번 스킬 보름달 유성 충격. 거대한 철퇴 에너지를 집중시켜 상대를 타격합니다. 야, 이거 투포원이잖아. 회전 에너지를. 야, 어? 뭐 철퇴로 때리는 게 아니었네? 뭐 난리네?
오호! 보름달 유성 충격 에너지를 날리는 거겠죠? 자, 이번 스킬 최후의 신기루, 온몸의 에너지를 끌어모아 상대에게 발사합니다. 요, 에? 결국 더 센 기술이 이 달의 기운이 아니라 자기 기술이네. 이것도 입 벌어지냐? 아씨, 철퇴로 가렸어. 다시! 그냥 가려버리네. 자, 아무튼 이렇게 디지몬 세이버즈의 주인공 중 한 명인 가오몬, 미라쥬가오가몬 버스트 모드, 각성 모드까지 키워봤고요. 다음에는 어, 유진이의 파트너 디지몬인 라라몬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파주셔서 감사해요. 뿅!